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 오늘은 7호선 춘의역이 도보 6분 거리에 있는 유일한 아파트 등기 공매 현장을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공매는 세금 등 고액 체납자의 재산 처분을 위해 공공기관에서 공개적으로 저렴한 분양가에 매각하는 매물입니다. 세금 환수의 목적이 있어 빨리 매각해야 하는 만큼 저렴하게 처분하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최초 분양가 4억 후반대에서 1억 2천만 원을 할인을 해서 유일한 3억대 현장입니다. 인근에는 초등학교가 도보 2분 거리에 있고 재래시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어서 장보시기 편한 위치이고 춘의역이 도보 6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곳은 한계동 15층 건물에 총 28세대이고 주차는 지상 1층과 지하 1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100% 가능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3개 화장실 2개 펜트리룸 타입이고요. 실입주금도 최저로 가능하고 7호선에 막힘없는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 걱정 말고 연락해. 전부 찾아줄게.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코코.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 빌라부터 OP 아파트도 가능해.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코코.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코코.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 Oh. 싸고 좋은 집 백이든 골라드릴게요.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 Oh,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